안녕하세요, 슝뎅입니다. <clears throat> 네, 제가 오늘은 포핀쿠킨 만들 건데요. 먼저 이거 초점 좀 맞추. 네, 먼저 저는 이거 레몬 주스 만들기 할 건데요. 이거는 제가 1,200원 정도 주고 샀어요. 메리트로 1,200원 정도 샀고요. 딴 데는 다 2,000원 하던데 제가 간 곳은 1,200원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볼 거고요. 개인 준비물은 물이 필요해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저 이거를 가위로 잘라줄게요. 오! 떨어졌다. 이렇게 속은 이렇게 돼 있고요. 꺼내볼게요. 오, 비었고요. 이렇게 됐고, 먼저 이거는 메론 가루? 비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 <clears throat> 비닐이 아니라 메론 가루인 것 같고요. 살짝 여기서는 하얀색인데 살짝 메론빛을 띄어요. 이렇게 보면 그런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있고, 통이랑 이거 빨대. 헉, 작다. 빨대 진짜 작아. 이거 어떻게 해서 그런 말이지? 빨대랑 내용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해볼게요. 네, 그러면 해볼게요. 일단은 이거를 넣어줄 건데 물을 어디까지 넣으란 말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감 가는 대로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짐작 가는 대로 한번 넣어볼게요. 오! 이 냄새는 제가 좋아하는 메론 껌이 있는데 그 냄새 나요. 일단 이게 그냥 메론 그런 뭐지? 좀 두꺼운 가루만 있는 게 아니야. 살짝 뭐 설탕 같은 그런 것도 있어요. 이렇게 보면 맞죠? <clears throat> 됐고, 한번 물을 짐작가는 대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큼만. 이게 메론 음료수니까 기포가. 기포가. 아, 없네. 아직. 이건 섞어볼게요. 젤리가 되네.
일본 좀 짜게 먹나봐요. 뭔가 달콤한 것도 좀 짜요. 오. 살짝 푸딩 같은데. 살짝 걸쭉하거든요, 지금? 그런 느낌 안 드나? 아니면 걸쭉한데? 이거 맞나? 잠시만요. 어휴, 어휴, 어휴. 여기에 이거 좀 이렇게 세워놓고, 일단 여기에 이렇게 돼 있거든요. 넣고 두 번 넣었는데 물을 어떻게 넣어야 될지 안 나와 있어가지고 정말 난감해요. <clears throat> 일단 해볼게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게 젤리가 맞는 것 같은데? 젤리 맞아요. 젤리 같은데. 이렇게 떠서 한번 먹어볼게요. 젤리예요. 좀 짜요. 뭐지? 포도에 그 맛인데, 그 포도에 먹을 때, 포도를 먹을 때 포도 좀 썩은 거 있잖아요. 썩은 거. 그걸 잘못 딱 먹었을 때 그 맛 같아요. 그러니까 물을 좀 더, 아, 일단 이거 좀 먹어보고. 물 좀 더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더 넣을수록 이게 좀 더 푸딩이 돼가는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이렇게, 어이구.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해서 딱 올렸을 때 이렇게 푸딩이다. 우와. 이렇게, 와, 신기하다. 이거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거 어디서 만들었냐면, <clears throat> 근데 안 나와있네? <laughs> 어? 잠시만요. 이거 어? 딴 건 다 나와있잖아요. 뒤에 제가 맨날 이거 들었잖아요. 이름. 이건 안 나와있네요. 그냥 먹을게요. 이건 일본은 아닌 걸로 알고 있고요. 우리 한국에 들어오는 막 국제시장 그런 거 빼고 거의 다 우리 한국에서 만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 아저씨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우와. 또 먹어볼게요.
근데 이거 빨대로 먹는 게 아니라 스푼을 떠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난 진짜 생크림을 되게 좋아하는데 위에 생크림 뿌리고 초코 시럽 뿌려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잠시만요. 네, 제가 왔는데 제가 이걸 들고 왔어요. 초코 시럽인데 제가 이거 사온 게 아니라 원래 이거 있어서 생크림도 들고 오려고 했는데 생크림 제가 알고 보니까 지금이 방학이니까 집 앉아서 계속 생크림만 먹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생크림 다 먹었고 한 일주일 전에 다 먹었던 것 같아요. 근데 생크림 안 팔더라고요. 제가 맨날 먹던 생크림을 이마트에 가서 샀는데 거기서 보니까 없더라고요. 그래서 좀 난감했습니다. 오, 우와. 일단은 이렇게 하면 만약에 맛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저는 저기 있는 종이컵을 활용을 할게요. 근데 이렇게 하면 너무 높으니까 좀 자를게요. 다 잘라왔고요. 먼저 이거를 조금만 여기다가 부을게요. 어떡해요. 이게 음료수가 아니라 거의 푸딩 같은 정도네요. 이렇게 좀 넣었고요. 여기다가 이거 완전 실험실 같아, 실험실. 이거 이게 안 묻어요. 이렇게 딱 해도 이거 안 묻어요. 우와, 신기해. 이렇게 해서 초코 시럽을 여기다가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일단 모르니까 일단 조금만 뿌려볼게요. 저는 초코 시럽 3,980원 주고 샀네요. 제가 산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어? 아이고. 초코 시럽은 아니 우리 한국인은 우리 한국 음식을 먹어야 되나봐요. 아, 이거는 미국 음식이지만 한국에서 만든 거잖아요. 아, 일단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다. 살짝 달콤한데 시큼한? 달콤 시큼? 그런.
이건 지금까지 슝뎅의 이거 메론 음료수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